이 유흥주점 영업 취소 처분을 받은 국민은 이 영업 취소 처분이 법령상 잘못된 처분이라고 다툴 수도 있겠죠. 행정청이 하는 일이라고 언제나 옳은 일은 아니니까요. 안녕하세요. 행정심판, 행정소송, 헌법소원 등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대한변협 인증 헌법전문변호사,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변호사 조기현입니다. 오늘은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에 따라 행정심판 또는 소송에서 의뢰인들을 조력하는 행정사와 변호사의 자격의 차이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쟁점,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의 차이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행정심판이든 행정소송이든 공권력을 행사하는 행정청, 시청, 군청, 시장, 군수, 구청장 혹은 장관, 이런 행정청으로부터 어떤 처분을 받았을 때 이 처분이 잘못됐다, 처분을 받은 국민인 나의 권리를 침해한다라고 일으키는 분쟁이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입니다. 즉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유흥주점을 영업하는데 시장이 유흥주점 영업 취소 처분을 내렸다라고 가정을 해볼까요? 그럼 이 유흥주점 영업 취소 처분을 받은 국민은 영업 취소에 순응할 수도 있겠지만 이 영업 취소 처분이 법령상 잘못된 처분이라고 다툴 수도 있겠죠. 국가, 즉 행정청이 하는 일이라고 언제나 옳은 일은 아니니까요. 이때 이 영업정지 처분에 대해서 취소해달라라고 분쟁을 일으킬 때 법원에다 제기하는 것이 행정소송이고, 법원이 아닌 정부에 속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 제기하는 것이 행정심판입니다. 그 목적은 동일해요. 처분을 취소해달라, 처분이 무효임을 확인해달라, 이런 처분이 잘못됐다라고 주장한다는 측면에서 목적은 동일한데 쟁송을 살펴달라고 요구받는 주체가 다르다는 거죠. 행정심판은 정부에 소속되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 제기하는 만큼 신속 간명한 반면 비교적 공정함이 떨어집니다. 처분을 내리는 행정청이나 아니면은 이 처분이 잘못되었는지 여부를 심리하는 행정심판위원회나 광의로는 전부 정부 소속이기 때문이죠. 이에 비해서 행정소송은 삼권분립 체계 내에서 정부와 완전히 별개 기관인 법원에 제기한다는 측면에서 더욱 강력한 공정성이 담보됩니다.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정부, 즉 행정처분을 내린 행정청과 대등한 입장에서 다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당사자가 직접 처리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 조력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조력하는 전문가, 행정사와 변호사의 차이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까요? 행정사는 원칙적으로 대리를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행정심판에 있어서 서면 작성, 그리고 행정심판과 관련된 법률적 조언 제공 등 사실행위를 하는 기관입니다. 행정사의 업무 범위는 행정심판에 있어서 법률적 조언 등을 제공하는 것으로 한정되어 있는 반면에 변호사의 업무 범위는 행정심판, 행정소송에서 전면적으로 대리 업무를 수행할 수 있고 통상 행정소송과 병행되어서 진행될 수 있는 문제인 형사문제에서도 변호인으로 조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행정심판은 신속 간명하게 처리되는 반면 실제 인용, 즉 승소 확률이 상당히 낮은 쟁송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행정심판부터 변호사에게 맡기는 쪽이 비용적으로 더욱 저렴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행정사는 행정심판에 있어서 법률적 조언 등 사실상 조력을 가하는 반면 변호사는 행정사의 조력 범위를 모두 포함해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에서 법률적, 사실적 조력을 모두 할 수 있는 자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행정소송에서 전문적인 조력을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모두를 다 조력을 할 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는 쪽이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행정심판 따로 행정소송 따로 비용을 지불하게 되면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요. 특히 행정심판은 처음부터 인용 가능성이 많이 낮기 때문에 행정소송을 염두에 두고 행정심판부터 출발하는 쪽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호사를 선임한다면은 마땅히 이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을 한 번에 처리해 주는 그런 변호사이기 때문에 비용에 있어서 오히려 조금 절감을 할 수 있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더욱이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은 공법 영역의 분쟁으로서 일반 민사문제, 가사문제 등을 많이 다루기만 한 변호사의 조력을 얻는 것은 적절치 못합니다. 공법적인 분쟁을 능히 다룰 수 있는 전문적인 실력과 지식, 능력을 갖춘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모두 침해된 본인의 권리를 회복하기 위한 공적인 소송입니다. 지금 행정심판, 행정소송 등에 있어서 전문적인 조력이 필요하다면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를 찾아주세요.